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새벽창입니다. 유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경향신문 주요 뉴스 제목은 허망하고 또 허망해, 일곱 명 사망 대구 화재 참사 장례식장, 침울.
매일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가려졌던 미군 건물 보니 새로워. 용산공원 개방 첫날 북적.
한겨레 주요 뉴스 제목은 벌 팔십억 마리 녹아내리는 걸. 농약 눈 감고 기후 탓하는 농진청.
연합뉴스 주요 뉴스 제목은 여계파 논쟁 점화, 엇갈린 윤핵관. 권성동, 막겠다 장제원, 오해.
서울신문 주요 뉴스 제목은 민주, 우상호 비대위 인준안 최종 의결, 구십이 점 칠 퍼센트 찬성.
세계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민들레 가 불붙인 여 계파 논쟁. 권성동, 막겠다 장제원, 오해.
중앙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이준석, 민들레, 자잘한 사조직, 윤핵 꺼낼 얘기 아니라 안 했다.
디지털타임스 주요 뉴스 제목은 모두까기 진중권, 한동훈 자격 이 분도 별거 없네. 그냥 연령을 없애라.
조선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장제원, 민들레는 순수 개방 모임, 이준석, 사조직, 당정대 연결기능 누가 줬나.
부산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어르신들 만원의 행복마저 앗아간 가혹한 고물가.
국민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대구 방화범, 이십만 원 월세 살며 육억 팔천만 원 투자 실패.
이데일리 주요 뉴스 제목은 일 퍼센트대 내리며 이천육백 하회. 반도체주 꺾였다.
파이낸셜 뉴스 주요 뉴스 제목은 김승희, 모 컨테이너 위장 전입, 의혹에 사실 아냐, 반박.
한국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용의자 법정서 나를 비난하다 제지당해. 방화 참사 모면한 변호사 말문 열었다.
한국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현대차, 하루 이천 대 생산 손실, 공장서 직접 차 옮긴다.
매일신문 주요 뉴스 제목은 대구 방화 사건 피해 변호사 일 심 이후 한 차례 전화, 직원들은 얼굴도 몰랐다.
문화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대구 참사 사망자 몸의 자상, 방화범, 흉기도 썼나.
강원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강원경찰청 개청 이래 첫 치안감 배출, 김의중 자치경찰부장 승진.
동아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음주운전 박순애, 윤, 가벌성 등 따져봐야, 발언 논란.
서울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더 오른다. 용산 파르크한남 백삼십오억 신고가 찍었다.
헤럴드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윤 대통령, 이준석, 우크라 특사 가면 할 일 많은데 아직 결론 안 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